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갓입니다. 네, 여기서 말하는 갓이 아니라 배추, 무, 갓의 그 갓이죠. 자, 이 갓이 얼마나 몸에 좋은지 궁금하시죠? 오늘은 갓 같은 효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1. 갓의 효능. 자, 첫 번째 효능. 갓은 암세포와 싸우는 슈퍼히어로입니다. 암세포를 보면 야, 이놈. 감히 여기까지? 하고 딱 막아주는 싸움꾼 갓이에요. 두 번째, 갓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면역력도 팍팍 올려줘요. 겨울철 감기에 완전 탁월한 보디가드인 셈이죠. 그리고 소화에도 최고예요. 잘못 먹으면 속쓰린데 갓 먹으면 속이 편안해요. 2. 갓과 찰떡궁합 음식 추천. 삼겹살과 갓김치. 삼겹살에 갓김치 한 쌈, 이 조합은 말 그대로 갓의 축복입니다. 삼겹살의 느끼함을 갓김치가 쫙 잡아줘요. 이거 드셔보시면 이 조합은 신이 만든 것 같으실 겁니다. 삼겹살에 기름기가 좀 많다고요? 갓김치가 기름기도 잡고 소화도 싹 돕습니다. 갓김치 삼겹살 콤보까지 한번 도전해보세요. 갓 물김치와 해물전. 해물전에 갓 물김치 한 모금, 상상만 해도 침 고이죠. 해물전의 고소한 맛과 갓 물김치의 상큼함이 만나면 입안에서 폭발하는 맛. 와우, 기름기도 잡고 속이 개운해집니다. 해물전 드실 때 갓 물김치 한번 곁들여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해물전도 놓치지 마세요. 라면과 갓김치. 라면에 갓김치가 없으면 뭔가 아쉽지 않나요? 라면 한 젓가락, 갓김치 한 점, 이건 갓이 내린 축복. 갓김치의 알싸한 맛이 라면의 국물과 만나면 환상궁합. 한번 드셔보시면 아, 이건 갓이 만든 라면이다 하고 감탄하실 거예요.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갓김치 라면 꼭 한번 해보세요. 자, 오늘 갓의 효능과 갓과 찰떡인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갓이야말로 우리 식탁의 진정한 갓이 아닐까 싶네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오늘 저녁은 갓템 메뉴로 함께 건강해져요.